그 애기들이 나와서 처음에 여기 꼬맹이들 둘 나오잖아요. 그래서 그 꼬맹이들이랑 하는 그 얘기인 줄 알았어요. 다람쥐 시체 냄새가 여기까지 날 수도 있어요? 그게 가능해? 아니, 말도 안 되잖아. 시간이 얼마 없어요. 아마 부엌에 있을 겁니다. 누군가하고 통화하고 있는 걸 들었어요? 네. 부엌. 아니요. 그러니까, 확인한 겁니까? 왜 또 그 정보를 저희는 모르고 있던 거죠? 하다못해 주치의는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. 사무소랑 통화 중이야? 내가 다 할 테니까 지금은 쉿, 쉿. 내가 불 켜줄게. 그러니까 깜깜한 데서 그래. 조니의 침대에 두고 온 줄 알았는데. 어디서 찾았는데? 쉿이라고 하지 않았나? 잠깐 동안 풀어줄게. <laughs> 아, 나 행운아인 건가? 어젯밤 등대에서 발견했어. 훨씬 더 많았지만 지하에도 있었지? 아하. 좋아. 다시 쉿. 저런. 리버가 존에게 준 마지막 종이 인형. 나도 여기 앉고 싶어요. 앉지도 못해요. 캐릭터가. 얘는 앉았는데. 그래서 언제까지? 기다려야 돼? 아니야? 아니, 아가야들, 여기가 서재에서 살아? 학교 가기 싫어 하고 애들 둘 여기 일요일이란다, 토미. 자나요? 여기서 지금 양쪽에 머리 두고 이러고 자는 게요? 애들 못 자게 불 켜놓기. 불 꺼, 이 아줌마야? 안 끌 거야!
아줌마야라니. 이것들이 싸가지가. 해뜰녘. 따사로운 햇빛을 받으면 데이지꽃 향기를 풍기는 한 좀비와 <laughs> 사랑에 빠진. 아, 좀 오래 읽어봐. 이 벌거벗은 임금님, 이거는 도대체 불 켜놓고 나가기. <laughs> 딱히 할 게 뭐 있나? 아이들 너무 늦게 자면 안 되는데 오늘은 너무 지쳤어요? 아직 아침이 된 게 아니에요? 어? 앉으면 안 되겠냐고 하고서. 아, 네. 릴리. 부인 같은 분이 여기서 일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. 아이도 둘이나 있고요. 그렇게 나쁘지만 않아요. 정말로 스쿨버스가 이 근처를 지나가기도 하고. 어쩌다 여기서 일하게 됐냐. 남편이 몇 년 전에 죽어서 군인이어서 해외로 파병된 마지막 부대 소속이었죠. 육아입니다. <clears throat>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었어요. 지금도 얼마 안 되었고 저금도 얼마 안 되었고 일자리를 구하기도 힘들었죠. 조니가 제 광고를 보고 제 일자리를 만들어줬어요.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. 그럼 지금 조니 죽으면은 그다음부터 어떻게 생활하게요, 아줌마? 여기는 평화로워요. 무엇보다 아, 이 아줌마가 릴리군요. 남편을 잃은 슬픔을 달랠 수 있었죠. 정부에서 전쟁 미망인에게 보조금을 주지 않나요? 줬어요. 그리고 저도 보조금을 받았죠. 하지만 그 즈음부터 조니의 몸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. 제 도움이 필요하게 된 거죠. 사라와 토미도 여기를 좋아했어요. 그래서 계속 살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조니도 기뻐했으니까요. 그가 그리워질 거예요. 오랫동안 생각해봤지만 조니는 가족을 바랐던 것 같아요. 사라와 토미에 대해서.
존 씨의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든 뭐라고 말하겠지만 요즘 애들은 똑똑하니까 알게 될 거예요. 죽음은 자연의 섭리입니다. 미래에 대하여. 부인은 지금 이 일 말고는 수익이 없지요? 이제부터는 어떻게 살아가실 거죠? 도시에서 일거리를 찾아 살아가야죠. 더 이상 질문할 것이 없어요. 아, 그리고 네. 조니가 의식을 잃기 전에 박사님들께서 금방 오실 거라고 말했어요. 자기한테 말할 기회가 없을 것 같다고 하면서 자기 대신 고맙다고 말해달랬어요. 끝? 뭔가 힌트나 이야기나 뭐 그런 게 없어요? 끝인가요? 야, 넌 언제까지? 아, 끝났어? 뭐래? 우리 고객님께서 어린 시절 기억을 숨기고 있다는 것 같아. 정확히 말하자면 의학적으로 숨겨진 기억. 어릴 적에 분명히 상당한 양의 신형 베타 블로커를 뭐라고요? 뭐지? 갑자기 음모론이. 어릴 적에 분명히 상당한 양의 신형 베타 블로커를 처방받았어요? 이게 웬일? 그 약은 기억이라 불리는 신비로운 것에 약간의 부작용이 있거든. 베타 블로커? 조니는 심장 질환을 앓은 적이 없지? 안 그래? 분명히 없었어. 그럼 궁금한 게 생기지. 만약 이 부작용을 일으키기 위해 베타 블로커를 처방한 거라면? 그것도 그만큼 왕창이라면? 당시 존의 기억에 가해진 부작용은 보통을 간단히 뛰어넘을 거야. 그의 어릴 적 기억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게 그것 때문이라고? 기계 문제가 아니니까 그건 확실해. 유지 보수비에 따지니까 전화 너머로 괴성을 지르던데? 그럼 이제부터 어떡하지? 구조 변경 주파수를 받았어. 그 벽을 넘을 수 있을 거야. 존이 어릴 적으로 들어가면 이번에야말로 그의 소망을 어릴 적 기억에 심을 수 있겠지. 지금 당장. 하나? 그치. 세상에 항상 그 하나가 있는 법이지. 새 주파수로 기계를 작동시키려면 기폭제가 필요해. 우리가 보지 못한 기억과 지금을 강하게 연관지을 수 있는 무언가 말이지. 그 기폭제를 존에게 줘서 존이 가둔 기억을 깨우도록 만드는 거야. 어릴 적 기억의 겉모습만 봐서 조이! 할아버지!
아닌가? 작년 노라건 이후로. 노라건은 뭔지 모르겠고. 죽을 것 같아. 잠깐 바람 좀 쐬고. 나도 죽을 것 같아. 왜? 아차, 커피. 야! <laughs> 잽싸게 들고 나가냐? 베타 블로커를 입수했다. 너 이제 또 뭐 해야 되는데. 아이, 진짜로. 냄새나? 아! 냄새? 후각 수용계는 대뇌 변연계와 직접 연결되어 있어요, 릴리. 무슨 뜻인지 모르시겠나요? 뭐라고요? 릴은 냄새가 기억을 되살리는데 가장 효과적인 감각이. 그거하고 꼬맹이 때 도대체 뭔 소리야? 이걸 기표제로 쓰면 그의 어릴 적 기억을 깨울 수 있어요? 조니는 완전히 무의식 상태지만 냄새는 맡을 수 있죠. 근데 정말 궁금한 게요. 지금 그 도로에서 이 집까지 거리가 좀 있는데 다람쥐가 크면 얼마나 크다고 다람쥐가 죽어서 나는 시체 냄새가 집까지 난다고 그럴까요? 이거 너무 오버 아니야? 이제 왜 네가 갖고 와! 사고를 낸 건 너잖아. 할당량은 끝난 거지? <laughs> 사고를 냈으니까 할당량은 끝난 거야? 오, 장갑 있으니까 빌려주신다고요? <laughs> 착한 아줌마였어. 아마 오늘부로 일회용으로 바뀌겠지. <laughs> 나 설마 다람쥐 시체 가지러 가야 돼요? 아우, 뭐 이래. 뭔데, 뭔데? 데자부가. <laughs> 아, 깜짝이야. 이게 아무리 봐도 계단이 아니란 말이지. 벽이야, 벽. 이것은 벽이야. 이걸 누가 계단으로 알겠어.
집어. 그거에 설득 당하는 애도 이렇게 이 박사도 웃긴다. 어? 벌써 들고 왔어? 화장실은 저쪽인데요. 왜 소변을 밖에 나가서 보나요, 박사님? 노상방뇨는 안 돼요. 뭘 떨군 거야? 밸브가 달린 상자를 입수했다. 이렇게. 밸브가 달린 상자는 뭐야? 아, 시체의 냄새를 보존한다고? 시체를 들고 가는 게 아니고? 아하, 아이, 이야, 이건 뭐야? 이건 진통제? 뭐 여하튼 시체의 냄새는 확보했고요. 닐, 이 진통제 내 것 같은데 왜 가지고 있는지 들을 수 있을까? 말 안 하려고 했는데 그게 이거 참 당혹스럽군. 며칠 전에 콘크리트 벽을 들이받았어? 아니, <laughs> 깊게 생각하고 있다고 콘크리트 벽을? 얼마나 깊게 빠지는지 콘크리트 벽을? 내가 박은 것도 상당히 튼튼한 벽이었어? 천국의 벽과 비슷한 강도야? <laughs> 사람이 벽을 중독된 거 아니지? 장난해? 근데 진통제가 튜브 안에 들어있습니까? 뭐 짜먹는 진통제예요? <laughs> 그렇게 엉망진창까지 가느니 차라리 과다 복용할 사람이야 난. 신개념 짜먹는 진통제? 신호를 받고 나서 3초 동안 밸브를 열어주셨으면 합니다. 행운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. <laughs> 럭비공 같아요. 머리에 뒤집어 쓴 거. <laughs> 그 있잖아.